다음 중 인수인 것은 하고 물어봤어. 다음 식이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 자, 이거 인수인 것은? 자, 항상 우리가 문제에서 인수인 것을 물어봤을 때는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되냐? 인수분해를 해야 돼. 그래야지 인수가 뭔지 알 수 있으니까. 인수가 뭐냐면은 인수분해 했을 때 요 각각의 다항식들이 얘네가 다 인수인 거야. 그럼 이걸 알기 위해서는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럼 인수분해는 어떻게 할 거냐? 우선 지금처럼 항이 여러 개야. 문자도 여러 개야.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차수가 낮은 문자를 찾기. 근데 보니까 x랑 y랑 차수가 둘 다 몇 차야? x도 가장 높은 게 이 차, y도 이 차야. 그쵸? 그러면 얘네는 똑같아. 그럼 그 다음 단계 넘어가. 가장 높은, 즉 최고차항 계수가 다 일인 거 찾아주자고. x제곱이랑 y제곱 똑같은데 얘네는 계수가 x제곱은 계수가 일이고요. y제곱은 계수가 마이너스 이야. 그쵸? 그러면 우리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게 x라는 얘기인 거야. 그쵸? 그러면 얘네를 어떻게 할 거냐? 항상 정리를 할 때는 얘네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즉 차수가 높은 것부터 낮은 순서대로 우리가 정리를 한다는 얘기야. 그리고 만약에 세 번째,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도 다 일이 아니야. 그러면 세 번째 뭐 확인하면 되냐면은 우리가 계수가 양수인 거를 기준으로 해주면은 조금 더 쉽게 우리가 인수분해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이 순서대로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해야지 우리가 인수분해가 쉬워져. 알겠죠? 안 그러면 문제가 조금 더 복잡해진단 말이야. 그냥 쉽게 계산하려면은 우리가 이 순서대로 먼저 어떤 문자에 대해서 정리할 것인지 그거부터 찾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자는 얘기인 거죠. 알겠죠? 우선 여기까지 봤을 때 우리가 x를 정리만 알았어. 그럼 x를 정리해. 자, x제곱, 그 다음은 x, 그 다음은 x가 없는 거 정리할 건데 x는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어. 즉 y 플러스 일로 정리할 수가 있겠네. 그쵸? x를 묶으니까. 그 다음 x가 없는 것들은 지금 여기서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인데 마찬가지 선생님이 아까 양수라는 게 편하댔잖아. 그래서 얘네도 마이너스로 묶어서 정리할 거야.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정리가 끝났으면 우리가 얘네를 크게 보면은 x제곱, x, x가 없는 상수항, 이 차식인 꼴인 거야. 우리 이 차식 아까 어떻게 인수분해 한다 했어? 요 x자 이용해서 인수분해 한다 했어. 그쵸? 그럼 얘네도 물론 여기 뒤에 있는 게 완벽한 숫자는 아니지만 얘도 x자를 이용해서 정리하는 거야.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x제곱은 x 곱하기 x. 그 얘네는 다항식인데 뭐 곱하기 뭘까? 요거를 인수분해 해보면 알죠. 뭐 곱하기 뭔지. 근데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이는 얘는 이와이 와이로 인수분해 될 거고, 이는 일 곱하기 이로 인수분해 될 거고, 곱하면 사, 곱하면 일이니까 오 나와. 마이너스만 바꿔주면 돼. 즉 다시 말하면 뭐냐? 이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랑 와이 마이너스 이 요렇게랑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됐어요? 생기됐어? 어. 그러면 얘네의 다항식은 이거 곱하기 이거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얘네 x자로 곱했을 때 요 가운데 y 플러스 일이 나오냐? 근데 어차피 이 계수가 일이니까 굳이 곱할 필요 없고 얘네 둘만 계산하면 돼. 근데 계산했을 때 y 플러스 일이 되려면 요 마이너스는 어디에 붙어야 될까? 이와이랑 y가 있어. 그럼 플러스 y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에 붙어야지 우선 얘만 봐도 플러스 y가 될 것 같아. 그쵸? 그럼 계산해보는 거야. 이와이 마이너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정리해보니까 y 플러스 일 똑같이 나오죠? 그러면 인수분해 된 거야. 만약에 달라. 그러면 인수를 다, 잘못된 거니까 부호를 바꿔주던가 아니면 얘네 위치를 바꿔주던가 바꿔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알겠죠? 어. 그럼 이제 인수분해는 되었어. 어, 쓸 때는 어떻게 쓴다고? 쓸 때는 이렇게 옆으로 쓴다고. 따라서 얘네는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있으니까 전개해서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요렇게 됐나요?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찾는 거야? 어, 인수인 거 찾는 거네. 인수. 요거 있어요? 보여봐. 요거 있어? 있어? 여기 보고 있으면 어떡해. 문제로 봐야지. <laughs> 있어 없어? 보여봐. 있어? 몇 번? 어, 사 번. 얘는? 없어. 그럼 요거 있는 거 찾으면 되는 거니까, 인수인 거 찾은 거니까 사 번 되는 거죠. 없는 건 냅두고 그냥 있는 거 찾아주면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이백삼십육 번.
자, 이백삼십육 번은 이엑스 세제곱. 이제 여기서 삼 차식에서 가장 중요한 인수분해 방법에 대해서 여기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이. 자, 다음을 인수분해하면 얘네가 x 플러스 a 이엑스 플러스 b x 플러스 c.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대요. 다음 에이비씨를 가지고 제곱의 합은 몇입니까? 물어봤어. 우선 얘부터 봅시다. 우선 삼 차식 인수분해 어떻게 하냐? 첫 번째 인수분해 공식 없어. 그러면 나머지 정리, 즉 인수정리를 이용할 거야. 즉 인수정리를 이용한다는 얘기는 우리 조립제법을 사용한다는 얘기야. 자, 우리 인수정리가 뭐라 그랬어요? 인수정리는 똑같이 나머지 정리 이용하는 건데 이 나머지가 몇일 때? 영일 때를 따로 우리 인수정리 한다고. 알겠어요? 어. 자, 그럼 우리 나머지 정리가 뭐였는데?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거는 어떤 다항식이 있어. 근데 이거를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가 몇이 나와야 돼? 어. 나머지가 나오는 거. 자, 요거를 우리 나머지 정리라 했어. 이때 어떻게 해서? 이 검산이 항등식이기 때문에 여기서 영이 되는 x값 얼마? 일을 대입해주면 나머지가 나온다. 요게 바로 나머지 정리였어. 오케이? 근데 우리가 찾고 싶은 건 뭐야? 인수분해니까 인수를 찾고 싶은 거야. 즉 나머지가 영인 걸 찾고 싶은 거야. 근데 우리가 일을 대입했을 때 나머지가 나오는 게 나머지 정리라며. 그럼 얘네들은 다시 바꿔서 거꾸로 얘기하자면은 얼마를 대입해야지 영이 되는가, 그걸 찾는 게 인수정리인 거야. 이해돼요? 다시, 자, 인수정리라 하면은 얘네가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야지 주어진 식의 값이, 즉 나머지가 영이 되는가, 그거를 찾는 게 인수정리라고요. 이걸 먼저 찾는 게 첫 번째야. 그래야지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거든. 알겠죠? 근데 우리가 마구잡이로 대입해봐? 그러면 시간 너무 오래 걸려. 만약에 혹시나 x값이 전부 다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분수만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오는데 그걸 우리가 모르면은 자연수만 대입하다가 시간이 끝나버린단 말이야. 몰라, 포기해버려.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찾아보기 위해서 대입할 후보들을 한번 찾아볼 거야.
두 번째 해야 될 거 뭐냐? X의 후보들, 즉 우리가 인수라고 쓸게요. 자, 인수의 후보를 우리가 한번 골라볼 건데 이 후보는 어떻게 고를 거냐? X라고 하는 거는 항상 양수와 음수 둘 다 돼. 자, 어떤 것들이냐면 가장 높은 차수, 즉 최고차항, 얘네의 계수 몇이에요? 이죠? 그거의 약수가 분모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상수항, 상수항의 약수들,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X의 후보들이다. 이 수 안에서만 대입했을 때 영이 나온다 라는 얘기인 거야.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몇을 대입해야지 영이 나온가 한번 찾아보니까 X라고 하는 거는 양수, 음수 상관없이 우선 첫 번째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니까 이의 약수들 뭐 있어? 지우야, 이의 약수 일, 이 됐죠? 그 다음 상수항, 상수항도 보니까 이네. 그치? 지원아 약수 몇이야? 일하고 이. 그러면 우리가 대입할 수 있는 숫자들은 뭐가 나오냐면은 요렇게 해서 일분의 일 양수 음수, 그 다음에 일분의 이, 그래서 이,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이는 약분하면 어차피 일이니까 이렇게 여섯 개의 숫자만 대입해보면 어떤 게 인수인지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만 대입하면 돼. 굳이 쓸데없이 만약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나왔는데 일을 대입할 필요 없다는 얘기인 거야. 일이 계산하기 쉬워도 그걸 대입해주면 시간만 그냥 소비하는 거야. 요거에서만 대입해주면 돼. 알겠어요? 자, 그럼 우선 여기서 계산 가장 편한 게 어떤 거야? 일이니까 요것도 한번 대입해보자고. 자, 그럼 여기다 한번 대입해볼게요. 여기다가 자, x에다가 일을 대입했어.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얘네 계산하면은 몇이야? 마이너스 육, 즉 영이 아니야. 우리가 찾고 싶은 건 뭔데? 영이 나오는 거 찾고 싶은 거야. 그 영이 아니니까 이건 과감히 버려. 두 번째, 이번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는 거야. 계산하기 편하게, 알겠죠? 물론 이 대입해도 상관없는데 일이 계산하기 편하니까 편한 거부터 하자고. 알겠죠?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얘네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얘는 플러스 오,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 얼마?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 영. 영 나오면 찾았네? 그럼 끝났어 이제. 어떻게 인수분해 할 거냐? 우리가 몫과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뭐였어? 조립제법 있었어. 그쵸? 지우는 조립제법 봐야 돼? 지우 조립제법 들었나? 어. 조립제법 우리 어떻게 한다 했어? 계수들만 가지고 우리가 나눗셈 하는 거였어. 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그리고 소인수분해 하듯이 이렇게 밑으로 적고, 우리가 방금 대입했을 때 값이 뭐였어? 마이너스 일이었죠? 즉 우리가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해주면 돼. 여기서 얘네가 무슨 뜻이냐면은 나머지가 영이 나왔다. 즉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즉 다시 말하면 x 플러스 일이 인수다라는 얘기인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얘로 나눴으니까 얘가 영이 되는 x값 마이너스 일을 한 거지. 즉 그게 요 바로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값인 거야. 됐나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일로 한번 해봅시다. 얘네는 첫 번째 더하니까 그대로 이, 더할 거 없으니까. 요 나온 거랑 얘네랑 곱해서 다음 칸에다가 마이너스 이. 얘네들이 더하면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다시 얘네들이 곱해서 여기다가 다시 또 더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면 플러스 이, 더하면 영. 요때 요 마지막에 나오는 게 나머지인데 얘네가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돼. 그러려고 우리가 찾은 거니까. 알겠죠? 자, 그럼 다시 말하면 어, 쓸 공간 없네. 여기다 쓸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 인수분해 하면은 우선 첫 번째 x 플러스 일이 인수라는 거 우리 찾아냈어. 그리고 얘가 뭐니까? 얘가 몫이니까 검산식으로 나타내보면은 이거야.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뒤에 나머지 영이니까 굳이 쓸 필요 없는 거죠. 그럼 여기서 끝난 거냐? 아니야. 아, 맨날 끝난 거 같은데 끝나는 거지 않아. 이 차식이니까 인수분해 해야죠. 그래서 인수분해까지 해주면 얘네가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자 볼게요. A는 얼마? 일. B는 얼마? 마이너스 일. C는 얼마? 이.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일, 일, 사, 육 이렇게.
아이고, 힘들다, 그죠? 지금 여기에 선생님이 이 나머지 정리부터 설명을 해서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첫 번째 해야 될 거 얼마를 대입했을 때 영이 나와야 되느냐. 그래서 요 것들 중에서 우리가 즉 요 숫자들 중에서 찾아보는 거야. 그래서 대입해서 계산해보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나왔어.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지. 몫이 나오니까. 그럼 다시 한 번 더 이 차식 나오니까 이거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기까지. 어.